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는 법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이 법은 누가 바꿀 수 있을까요? 하나님만이 바꿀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나 율법 선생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법을 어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왜 안식일 법을 어기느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윗 이야기를 하시면서 다윗도 먹지 말아야 할 제사장 떡을 먹은 일이 있다. 그들이 존중하는 다윗도 그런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동시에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심으로써 당신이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율법 선생이나 단지 선지자인 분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십니다. 염려, 근심, 걱정 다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